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몇 시죠?
마취한 것 같다고?
너 너무 진하게 한 거. 오! 나 약간 취한 것 같은데? 야, 근데 볼 때
노동의 현장으로 뛰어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거 빼.
여러분, 지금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아, 아.
야, 나 이거 얘기하자.
너무 지금 일 학년들
진짜로 너, 너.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입학 입학식
뭐 하냐면요. 연습 안 끊었어요.
입학식 V 준비. 서울이 정교회장 정교회장
너무 떨려서 배가 아프대요. 떨려서.
그래서 서은이는 곧 무대에서 동을 지를 거예요.
웃지 마. 긴장. 긴장. 이렇게.
아까 교실을 갔다 와서 일 교시 때 잠깐 나왔는데 너무 어색해요.
두 시간짜리 머리.
두 시간짜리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했는데 티 안 난다 그랬어. 엄마가 이상하다. 사실 저도 조금 이상하다 생각해요.
아니요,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그래요?
저는 머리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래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생회
감사합니다.
니뿡내뿡이야? 우리 이거 올려줘. 올려줘. 어?
어.
서은이 폰이야. 지금은 설명할게요. 어, 지금은 어, 다 끝나고 어, 초코파이 나눠주고 끝! 축하 무대 스탑! 댄스부 이름. 일단 저희 팀의 댄스는 연서입니다.
메인 댄서, 메인 댄서.
메인 댄서입니다.
비주얼, 비주얼.
아, 비주얼입니다.
비주얼.
보컬, 메인 보컬. <laughs> 메인 보컬입니다.
아, 서율이 너무 잘해.
아, 저희 팀에 서율이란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서율이란 친구가 이번 처음인데도 불구하고 조명을 너무 잘해버려요.
너무 잘해.
수혁 선배가 온 줄 알았어요. 아니요, 최수혁 선배보다 잘합니다.
안녕.
그러면 이제 초코파이 준비를 하러 가볼까요?
Yes.
Yes. 안녕.
안녕.